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한량 김슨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 또 오늘도 어김없이 구독자 이벤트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아, 요즘 네, 이게 다 여러분 덕입니다. 예, 많은 구독자분들이 저를 이렇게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신 덕분에 예, 구독자 이벤트를 조금은 남이 봤을 때 좀 자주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을 수준으로 예, 찾아뵙게 돼서 저는 너무 감사하죠. 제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. 근데 이게 또 한편으로는 아, 한량이의 능력 밖의 일인데 제 능력 넘어서 너무 많은 분들이 몰리시는 게 아닌가, 또 그런 예, 한편에 또 부담을 또 갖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한층 더 열심히 노력해서 또 여러분들께 재미난 영상들로 보답을 해야겠다, 예, 라는 예, 생각을 하게 됐고요. 예, 그 증거로 예, 이렇게 마이크를 한 대 예, 구매했습니다. 예. 많은 분들이 제 영상들 보시면서 마이크 음성이 조금 튄다 혹은 좀 듣기에 거북하다 이런 분들이 많으셔서 이번에 과감하게 투자를 했고요. 어, 이런 식으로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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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 나아지는 한량이가 되면서 여러분들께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제 오백 명 달성했으니까 다음번 천 명, 그리고 이천 명, 삼천 명, 만 명까지 그 이상까지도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한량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거기에 뒷받침되는 실력은 노력을 해서 갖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른 말 길게 할 것 없이 예, 여러분들께 이벤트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몇 번 참여해 보신 분들은 아실 테고, 예, 이제 처음 참여하시는 분들은 예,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댓글 이벤트입니다. 어렵지 않고요. 이 영상 아래 댓글에 어, 여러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해주시고 메일 주소 혹은 카톡 아이디 둘 중 하나를 꼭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이 응모가 되신 거고요. 둘 다 적어주시지 않으시고 혹시 덕담이나 좋은 말씀만 남겨주신다 해도 제가 보내드릴 수도 없고 응모가 되신 게 아니기 때문에 꼭 유념해서 이메일 주소, 카카오톡 아이디 둘 중에 하나는 꼭 작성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댓글로 한량 김슨달에게 부탁하고 싶거나 혹은 뭐 제가 이러이러한 점은 좀 고쳐나갔으면 좋겠다라는 피드백 혹은 어, 예, 뭐 덕담 같은 좋은 글들 남겨주시면 또 한량이가 제가 하나하나 다 놓치지 않고 읽으니까요. 좋은 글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이번 이벤트는 치킨 쿠폰 다섯 장, 문화상품권 다섯 장, 그리고 오만 원권 상품권 두 장, 이렇게 기본으로 깔고 여러분들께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고요. 총 열두 분이죠. 거기에 이제 또 라이브 방송을 이 영상이 올라간 이후 이 주 후에 진행할 텐데, 그때 라이브 영상 찾아와 주신 분들께 이벤트로 한량 김슨달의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변덕, 변덕쟁이니까요. 한량 김슨달은. 예, 와주신 분들께 또 많은 상품 나눠드릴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 주 후, 오늘이 토요일이죠. 이 주 후 토요일 저녁 아홉 시경에 라이브 방송으로 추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추첨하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 상품 그 이상을 아마 드릴 거예요. 저는 지금까지 그래왔기 때문에 댓글에 매일 카카오톡 남기시고 응모만 하시면 무얼 받아가실지 모릅니다, 여러분. 꼭 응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그럼 지금까지 한량 김슨달이었고요. 앞으로 더 열심히 해나가는 한량의 모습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말씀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 열심히 하겠습니다. 한량 김슨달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이벤트 꼭 응모하세요.